Gleam 언어를 가지고 에피소드를 사십 개를 지금 녹화를 했어요. 지금 이제 진도가 어, 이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라인이 이제 Gleam의 개념들을 쭉 잡는 것이고, 어, 그다음에 두 번째 라인 예제부터는 그야말로 아주 정말 실전이라고 할 만한 재밌는 예제들이 쭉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어, 지금 한 서른 개 가까이 했으니까, 어, 앞으로 남아있는 것도 거의 한 백 개 가까이 예, 남아있습니다. 백 개 정도는 굉장히 재밌어요. 어, 지금까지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만은 앞으로 남아있는 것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을, 어, 간단하게, 음, 뭘 했는지, 예, learn 파트 있잖아요. 와서 보시면은 일단 basic 파트하고, 어, bool 하나씩은 다 했던 것 같아요. 그죠? 개념들 중에서 딱 하나씩 했습니다. 두 개 한 건 없고 다 하나씩이에요. 리스트. 아, 이번 다음 에피소드 할 게 옵션이에요. 옵션이고, 그리고 recursion도 했고, 어, 우리가 아직 하지 않은 것이 iterate 있죠? Iterate 아직까지 안 했어요. 어, iterate도 어, 실제 쓰기는 많이 써봤습니다만, 음, 그리고 result도 아직 안 했습니다. Result 예제 물론 쓰긴 많이 썼죠. 그 외에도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아직 다루지 않은 주제가 어, 열 개 이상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그러니까 개념별로, 주요한 개념별로 하나씩 다루고 나면은, 그러고 나면은 어, 실제 이제 실 정말 조금 쉽지 않은 문제들이에요. 여기 있는 문제들은 아, 물론 쉬운 문제들도 좀 있습니다만은 쉽지 않은 문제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요거까지 다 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 Gleam이라고 하는 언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예, 좀 보면은 어, 저는 이 친구를 한 글쎄 한 루이스라고 하는 친구인데, 예, 루이스 필로든가, 어, 이 친구 이름 뭐죠? Gleam language 이걸 만든 친구가 뭐 language 투가 나왔네. Gleam language GitHub에 Git에 올라와 있는 거는 어, 언제인가요? 제일 오래된 게 <clears throat> 사 년 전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사 년 전 올라올 때 이때 어, 아마 이 친구를 제가 어, 얘기를 좀 나눴었는데 이렇게 생긴 친구입니다. 어, 젊은 친구고 어, 성격이 되게 활발해요. 활발하고 어, 그리고 굉장히 에, 필포드고요. 필포드, 루이스 필포드.
제가 뭐 대화본 바에 의하면 굉장히 겸손하고 어, 그리고 혼자서 열 사람 일을 하고 있어요. 도대체 어떻게 혼자서 저렇게 많은 양을 작업을 하고 있나라고 하는 게 신기할 정도로 어, 보다시피 요 관리하고 있는 repository만 하더라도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나 지금 자기가 관리를 하고 있고, 그죠? 거기다가 디스코드에서도 어, 디스코드에서도 상주하고 있어, 이 친구가. 그러니까 부르면 바로바로 <laughs> 나와요. 뭐 대답하는데 그 십 초도 안 걸려요. 어디 있나요? 예, Gleam. Gleam 이게 여기 있네. 이게 Gleam language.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그리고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 디스코드의 활동도 굉장히 활발해요. 어, 그리고 초창기에는 여기 이, 그러니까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어, 참여하는 사람들이 몇 사람 되지도 않았고 어, 그냥 소박한 대화만 오가는 수준이었습니다만은 지금은 굉장히 기술적인 내용을 아주 오랫동안 깊이 있게 아주 활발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활, 활발해요. 활발하고 활동적인 음, 언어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음, 한 사, 오 년 전에도 음, 그런 얘기 했었죠. 앞으로 러스트, 앞으로 Rust가 대세가 될 거다. 이때만 하더라도 Rust 언어가 어, 우리나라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사, 오 년 전만 하더라도 Rust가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았을 때예요. 그런데 어쨌거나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현재 Rust가 대세가 됐죠. 됐나요? <laughs> 제가 코딩하는 사람들을 모임에 나간지 않아서 어, 어, 지금 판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하여튼 저는 앞으로 진행될 어떤 흐름 이런 것들은 되게 잘 보는 편이에요. 나름 음, 나름 어떤 예측이라고 해야 되나? 판세라든가 이런 거 잘 읽습니다. 아, 물론 제 앞가림은 잘 못해요. 어, 그런데 그런데 또다시 제가 얘기를 하자면 앞으로 한 오 년 뒤에 사, 오 년 내로 음, Gleam이 굉장히 각광받을 겁니다. 각광받을. 이 스펠링이 맞나? <laughs> 과연 사, 오 년 뒤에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저도 사실 Gleam을 뭐 코딩을 이제 해야겠다 라고 생각한 건 얼마 안 됐어요. 불과 한 달 전에 <laughs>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는 그냥 눈, 눈으로 구경만 하다가 처음에 처음에는 우리 이제 우리 팀 주피터가 어, 코딩하는 게 뭐냐 라고 하는 건데, 우리 팀 주피터가 코딩하는 목표는 일단 교육이에요. 교육. 교육용 시범입니다. 그러니까 초중고, 초중고 및 대학생을 위한 어떤 교육용으로서 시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거예요. 이게 팀 주피터가 하는 거예요. 그럼 시범 프로젝트를 뭘 할 거냐 라고 하는 건데, 원래 교육용 프로젝트는 음, 그렇잖아요. 어, 현실적으로 구현 가능한지 아닌지를 따지지 않고 일단 생각나는 대로 다 해보는 거잖아요. 그죠? 거창하지. 거창, 시범 프로젝트는 거창해도 돼요. 그러니까 어, 시범 프로젝트이고 이건 교육 프로젝트이고, 어, 그죠? 그리고 일, 일, 일종의 도전 프로젝트란 말이에요. 그죠? 도전 뭐 뭐 하는 프로젝트잖아요. 그러니까 거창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하냐를 떠나서 한번 해보던 거예요. 그럼 해보다 보면은 안 될 거 아니에요. 당연히 안 되죠. 안 되면 왜 안 되는지, 예, 그걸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뭘 하려고 하느냐 하니까 한국의, 아, 일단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의 모든 웹사이트를 하나로 통합해보자. 통합하는. 모든 웹사이트라 그러면은 일단 정부가 되죠. 입법, 사법, 행정, 그리고 기업들 있고, 그리고 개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뭐 기타 이런 거 있죠. 그렇게 해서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제주도의회 혹은 시청, 도청, 읍면동 사무소, 뭐 시청, 읍면동 사무소, 뭐 등 뭐 도청도 있고, 뭐 사법이라 그러면은 법원도 있고, 뭐 법원 내에 등기소도 있고, 등기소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입법이라 그러면은 제주도의회가 있어요. 의회, 뭐 시의회도 있고 등등등 있죠. 그리고 이제 각종 기업들 있죠. 기업들의 어, 물론 제주도에서만 영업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 제주항공도 있고, 그리고 각종 식당들도 있고 학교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학교는 기업은 아니구나. 어. 등등등 각종 기업이 있고 학교도 있고 등등등 있는데, 자, 이걸 하나의 웹사이트로 통합을 해보는 겁니다. 하나의 웹사이트. 그러면 좋은 점이 뭐가 있나요? 그러니까 도청 사이트하고 시청 사이트하고 법원 사이트하고 제주항공하고 우리 집 앞에 있는 안가네 식당하고 그리고 개인인 주피터하고 이 사람들의 웹사이트가 전부 다 하나의 사이트 내에, 하나의 웹사이트, 하나의 웹사이트 내의 페이지로 되는 거죠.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웹사이트가 서로 다 사이트가 다 다르잖아요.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사이트 나눠져 있는데 이것을 하나의 사이트가 있고 내에 페이지, 페이지, 페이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꾸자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점이 뭐냐니까 일단에 어, 유아이를 통일할 수 있다는 거죠. 유아이 통일. 유아이. 그러니까 도의회의 웹사이트나 법원의 웹사이트나 제주항공의 웹사이트나 안간의 식당의 웹사이트나 다 같은 동일한 유아이를 쓴다는 거예요. 이와이면 심플하면 좋겠죠. Simple is the best입니다. 심플 하고 concise하고, 그죠? 같은 체계죠. 그리고 동일한 어 그러니까 identity라 그러나 어, 아이, identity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다 동, 동일한 identical이라고 할까요? 등등등. 이거 두 번째는 어, 로그인 과정이 없다는 겁니다. No login. 로그인 과정이 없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인증 과정이 없다는 거죠. No authentic, authentication이라고 할까요? Authentication. Authentication도 필요 없고 authorization, authorization도 필요 없죠. Authorization. 요게 또 장점이죠. 다음에는 웹사이트의 구축과 운용 비용이 사라진다는 거죠. 비용. Expense가 완전히 사라지진 않지만은 거의, 거의 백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 수가 있죠. 어? 줄이. 이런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이 예를 들어서 십만 개의 웹사이트가 있다고 합시다. 십만 개를 어떻게 하나로 통일하냐는 거죠. 십만 개의 웹사이트. 어떻게 하나의 웹사이트로 통합하느냐는 건데, 그래서 이제 생각했던 것들이 한번 했더랬어요. 사실 이 년 전에 이런 비슷한 걸 했습니다. 했는데 은행도 여기 들어갈 것이고, 그러니까 기업이라면은 은행도 있죠. 제주은행도 있고, 그리고 각종 뭐 새마을금고도 있고, 그러니까 모든 사업장과 모든 개인과 어, 모든 관공서와 어, 모든 뭐 어떤 공기업과 뭐 이런 것들을 다 하나로 통합을 하는 겁니다. 하나의 웹사이트로 통합. 그러니까 표준 웹사이트, 하나의 표준 웹사이트 내에 내의 제각각 각각 웹페이지죠. 웹페이지로 전환하는 겁니다. 전환.
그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어, 이게 가능하냐 하는데 뭐 안 안 될 이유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적합한 언어가 뭘까 봤더니 Erlang이 가장 적합한 언어예요. 왜냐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인터넷 트래픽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Erlang으로 작성된 라우터나 스위치를 통과합니다. 그만큼 그러니까 이런 웹사이트의 트래픽 관리에 가장 음, 가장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게 바로 Erlang이라는 언어예요. 그런데 이 Erlang이라는 언어는 쓰기도 힘들고 이해하기도 힘들고 배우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육용 프로젝트인데 교육용 프로젝트라는 것은 학습자들이 보고 배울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안 되겠다 했는데 마침 엘릭서라고 하는 언어가 나왔더랬어요. 나온 지는 좀 됐습니다만 발견했죠. 엘릭서는 Erlang을 좀 순한 맛 엘릭스입니다. Erlang입니다. 그러니까 순한 맛 Erlang. Erlang을 순한 맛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Erlang에다가 루비를 합친 겁니다. Erlang 더하기 루비. 루비 언어 아시죠? 어, 거기다가 Functional 하니까 엘릭서가 나온 거죠. 엘릭서는 상당히 쓰기 좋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 년 전에 엘릭서로서 이 비슷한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뭘 했느냐니까 어, 이커머스, 쿠팡 같은 이커머스 시스템과 그리고 글로벌 은행을 어, 전 세계 어디서나 영업하고 어, 이용할 수 있는 하나의 은행 시스템, 온라인 은행 시스템을 코딩을 했더랬어요. 그걸 엘릭서를 했는데 엘릭서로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뭐가 있느냐니까 엘릭서의 단점, 음, 단점이 뭐냐니까 굉장히 좋은 언어입니다. 엘릭서도. 근데 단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메타라고 하는 메타 프로그래밍인데 메타 프로그래밍이 과연 이게 필요한가라고 하는 건데 아주 엘릭서에 익숙한 고급 개발자라면 이게 상당히 유용한 도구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상당히 이거는 굉장히 학습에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메타 프로그래밍은 음, 코드의 가독성, 가독성이라 그러나 코드를 읽고 이해하는 다른 사람들이, 개발자들이 다른 개발자가 작성한 코드를 읽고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장벽이 됩니다. 그게 메타 프로그래밍이 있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타입이 없다는 거예요. 타입.
타입이 있기가 상당히 힘든 거예요. Erlang 자체가 Erlang 언어를 만든 분도 그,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음, 타입이 타입이 데이터 타입을 넣기가 상당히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 수많은 인터넷의 router와 스위치를 제어하는 그런 시스템을 작성하기 위한 언어다 보니까 어, 데이터의 타입 을 구조적으로 구조적으로 데이터의 타입을 지정하기 힘든 그런 방식인데, 그런데 그래서 타입을 넣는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엘릭서를 개발한 친구, 이걸 만든 친구도 타입을 넣는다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했더랬어요. 그러는데 어, 이 루이스 필포드라는 친구가 타입을 넣은 걸 만든 겁니다. 그게 Gleam이에요. 그러니까 엘릭서에다가 타입이 들어가고 meta programming을 뺐어요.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적자면 Elixir 마이너스 meta meta programming 빼고 더하기 타입 시스템. 자, 요렇게 하니까 거기다가 어 거기다가 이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문법이 굉장히 심플하게 바뀌었습니다. 어. 그리고 simple simplicity라 그럴까요? 엘릭스도 상당히 심플한 언어인데 엘릭스보다도 훨씬 더 심플하게 만든 언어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 달 정도 써본 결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접했던 언어들 중에서 제가 접한 언어들이 많죠. 뭐 하스켈, 파이썬, Rust, 자바스크립트, 타입스크립트 뭐 할 것 없이 뭐 정말 열 개 이상의 언어들을 다 강좌로 녹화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 가장 재밌는 언어를 뽑아라 어, 라고 한다면 코딩하기가 제일 즐거운 언어 일 등이 지금 이 Gleam이에요. <laughs> 물론 좀 더 해봐야 알겠습니다만은 현재로 봤을 때는 Gleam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굳이 표현하자면 이 등은 엘릭스, 삼 등은 Rust. 예. 그 외에 OOP 언어들은 사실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접해본 언어들 중에서 가장 코딩이 즐거운, 그러니까 내가 코드를 코딩에 뭐 사소한 실수 같은 게 있으면은 가장 즉각적으로 이 내가 무슨 어떤 실수를 했는지 바로 어, 어, 편집 에디터가 바로 지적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타입을, 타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엘릭스는 구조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엘릭스는 타입이 없기 때문에 Gleam만큼의 그런 개발자 어, 친화적인 그런 환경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감히 제가 어, 지금 예상을 하자 그러면은 앞으로 사, 오 년 이내에 예, Gleam이 굉장히 각광을 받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Gleam은 순한 맛 Rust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Gleam 자체가 다 어, Erlang으로 변환됩니다만 Rust로 작성된 언어예요. 그죠? 그래서 Gleam으로 작성해서 어, 혹시라도 Gleam으로 코딩하기 힘든 부분이라든가 Gleam이 적합하지 않는 그러한 모듈이 있다면 그건 Rust로 코딩하면 됩니다. 그래서 Rust로 코딩해서 Gleam과 물리면 돼요. 굉장히 잘 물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Gleam 자체가 Rust로 작성된 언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어, 사십 회 기념으로 어, 왜 Gleam인가? 사십일 번 우리가 Gleam을 쓰는 이유. 우리가 제가죠. 제가 Gleam을 쓰는 이유. 그래서 앞으로 뭘 할 거냐 하는 건데, 일단 음, 이전에 말씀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이거 뭐예요? 이거 어디로 갔나? 자, 여기 있는 이 문제들이죠. 이 문제들을 다 음, 녹화를 다 할 겁니다. 앞으로 아마 이 주 정도면 대충 끝날 것 같아요. 어, 하여튼 이 주 정도까지만 녹화를 하고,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나머지 남은 부분은 남겨두었다가 나중에 하도록 하고, 바로 이어서 뭘 할 거냐니까 실제 Gleam을 이용해서 이 년 전에 우리 코딩했던 내용, 그죠? Gleam으로서 Gleam 있고, 그 다음에 Rustly라고 하는 웹 framework도 있어요. Rustly라는 웹 framework, 이 두 개를 합쳐가지고 이 두 개를 이용해서 Gleam용 웹 framework입니다. 그러니까 엘릭서의 real-time Phoenix, Phoenix 같은 거예요. 이걸로 가지고 이 년 전에 우리 코딩했던 글로벌 뱅 은행이 있었죠. 글로벌 전자동 은행입니다. <laughs> 전자동 은행. 은행 직원이 한 명도 필요하지 않는, 없는 그런 글로벌 전자동 은행과, 그리고 테무나 혹은 뭐 쿠팡 같은, 혹은 아마존 같은 그런 같은 온라인 쇼핑몰을 합친 요 시스템을 코딩할 거예요. 이, 이 시스템을 코딩하는 이유가 뭐냐니까, 요걸 코딩하면은 기존에 있는 웹사이트들, 방금 말씀드렸던 은행이든 학교든 도청, 시청, 읍면동 사무소든 그게 몽땅 다 이 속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자, 그걸 그 코딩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대략 <coughs> 대략 이월 중순 정도부터 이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